안녕하세요. 세븐스테이지 픽스정입니다. 오늘은 ND50이라는 스피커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ND50은 5인치 동축 스피커인데, 동축 스피커가 뭐냐 하면은 스피커의 고음과 중음 유닛이 있습니다. 우퍼와 트위터가 보통은 위아래로 이렇게 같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우퍼와 트위터가 한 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퍼가 있고 그 가운데 트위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인치 고음 트위터가 하나 있고 5인치의 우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 출력은 고음이 피크 120W, 프로그램 레벨로 60W, 그리고 우퍼가 피크 400W, 프로그램 200W의 출력을 가지고 있는 스피커입니다. 다음은 제품 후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후면은 되게 단순한데요. 두 개의 스피콘 단자와 하나의 터미널 단자가 있습니다. 스피콘을 연결하시지 않을 때는 터미널에 연결하시면 되고, 만약 스피콘이 있으시다면 스피콘 단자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 단자는 내부에서 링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쪽에 입력을 연결하셔도 무방하시고, 다른 하나는 다음 스피커로 링크를 하는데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8옴 스피커이기 때문에 두 통을 링크하셨을 경우에 4옴이 됩니다. 앰프가 4옴 미만을 지원하지 않는다면 두 통 이상 링크하시는 것은 추천드리지를 않습니다. 다음은 스피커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스탠드 같은 게 있다면 그냥 올려놓고도 쓰실 수 있겠지만, 뭔가 제작을 해서 브라켓 같은 걸 사용하실 수 있게 군데군데에 볼트가 달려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전용 디귿자 브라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는 아래쪽으로 옆에 달려있는 볼트를 빼서 박아주시면 되고요. 이게 큐브 모양 스피커다 보니까 하나의 브라켓으로 이렇게 좌우 조정도 가능하고 상하 조정도 가능하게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브라켓을 어떻게 설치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희가 미리 조립을 하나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높이를 맞춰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스피커를 직접 설치했던 현장이 있는데요. 전에 영상을 올렸던 분당 구미교회라는 곳에 저희가 무대 단상에 이제 계단이 있는데 그 계단 안을 파서 이 ND50이라는 스피커를 프론트 필 스피커로 4통 설치를 하였습니다.
분당 구미교회와 관련된 해당 영상은 우측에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분당 구미교회의 계단 안에다가 front fill 스피커로 이 ND-50을 4대 설치했는데요. Front fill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에서는 메인 스피커의 소리가 잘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4통을 일정한 간격으로 설치해서 맨 앞줄에 있는 분들도 소리를 명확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설치를 했고요. 튜닝을 통해서 메인 스피커와 시간차를 보정하여 튜닝을 진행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컴팩트한 5인치 동축 스피커인 ND-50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